신민아 씨 하면 역시 음, 그 특유의 보조개 먼저 딱 떠오르죠.
음. 네, 맞아요. 정말 사랑스러움의 대명사 같은 느낌?
십 대 모델 시절부터 뭐 씨에프계를 완전히 휩쓸기까지 그 미소는 진짜 한 시대를 상징했잖아요.
네, 근데 오늘은 그 익숙한 이미지 너머를 좀 보려고 해요. 이십 년 넘게 어, 묵묵히 자기 길을 걸어온 배우 신민아. 그 단단한 성장 과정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맞아요. 그 씨에프 스타라는 이미지가 워낙 강렬했는데 어떻게 그걸 넘어서서 음, 삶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는 깊이 있는 배우로 대중의 신뢰를 얻게 됐을까? 이게 참 궁금한 지점이죠. 그녀의 필모그래피를 쭉 따라가 보면서 그 변곡점들을 한번 같이 짚어보죠.
네, 처음 시작이 천구백구십팔 년 열다섯 살 때 패션 잡지 모델이었죠.
네, 그때부터 뭔가 신비로운 분위기랑 그 완벽한 비율, 그런 걸로 딱 주목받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천 년대 초반에는 정말 씨에프계를 점령했죠. 씨에프퀸.
아, 맞아요. 그땐 뭐 내 남자친구는 B형이에요. 이런 유행어도 있었고.
그렇죠. 진짜 당대 최고의 스타 중 한 명이었어요.
근데 배우의 길로 들어서면서는 그 씨에프 스타 이미지가 음, 어쩌면 좀 넘어야 할 산? 그런 게 됐던 것 같아요.
아, 그쵸. 초기 작품들 뭐 화산고나 달콤한 인생, 이죽일 놈의 사랑 같은 거 보면 분명히 인상적인데
네, 뭔가 연기보다는 그 이미지가 더 먼저 보인다는 평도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결정적인 전환점이 온 게 이천십 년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
맞아요. 바로 그 작품이죠.
아, 그 구미호 역할 진짜 너무 사랑스러웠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딱 변화의 지점이 된 걸까요? 어찌 보면 기존의 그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더 강화한 것 같기도 한데, 어, 그게 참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바로 그 대중이 가장 좋아하고 또 신민아 씨 하면 떠오르는 사랑스러움 있잖아요. 그걸 피하지 않고 오히려 캐릭터 안에 아주 영리하게 녹여낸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연기적인 강점으로 승화시킨 거죠.
아하, 그러니까 씨에프 이미지를 그냥 소모한 게 아니라 그걸 무기로 삼아서 캐릭터를 만들었다.
그렇죠. 매력적인 캐릭터 구축의 재료로 활용하면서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준 거죠. 이때부터 약간 신민아표 로코라는 브랜드가 생기기 시작한 거고요.
와, 그렇군요. 그렇게 자신만의 확실한 영역을 만든 다음에도 계속 도전을 했잖아요. 정치 드라마 보좌관 같은 거요.
네, 야망 있는 국회의원 역할. 전혀 다른 색깔이었죠.
로코퀸에만 머무르지 않겠다는 의지가 딱 보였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갯마을 차차차의 윤혜진으로 다시 한번 로코 정점을 찍었고요. 정말 큰 사랑을 받았죠.
갯마을 차차차 성공이 워낙 컸기 때문에 그 바로 다음 행보가 사실 더 놀라웠어요.
아, 맞아요. 우리들의 블루스.
네, 거기서 깊은 우울증을 앓는 엄마 민선아 역을 맡았죠.
아이를 향한 그 절절한 마음하고 또 자기를 막 갉아먹는 그 우울감 사이에서 그 복잡한 감정선을 정말 섬세하게 그렸어요.
맞아요. 개차의 그 밝고 사랑스러운 윤혜진과는 정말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이었죠. 사실 그렇게 큰 성공 직후에 그렇게 어둡고 어려운 역할을 선택한다는 게, 음, 배우로서는 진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을 텐데요.
그렇죠. 어쩌면 대중이 기대하는 모습과는 좀 다른 선택일 수도 있었는데 이걸 통해서 신민아 씨는 사랑스러움이라는 그 틀을 완전히 깨고 나왔다고 봐요. 배우로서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제대로 증명한 거죠. 어떻게 보면 연기 인생에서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 된 셈이에요.
벌써 이십 년이 넘었네요. 보면 막 조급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자기만의 속도로 계속 걸어온 배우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는 로맨틱 코미디든 아니면 깊이 있는 정극이든 어떤 역할이든 좀 믿고 볼 수 있다. 이런 신뢰감을 주는 배우로 단단히 자리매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곧 방영될 차기작 손해보기 싫어서도 그래서 더 기대가 돼요.
맞아요. 로맨틱 코미디 설정인데 그 안에서 특유의 사랑스러운 매력은 물론이고 우리들의 블루스를 거치면서 더 깊어졌을 그 삶이나 감정에 대한 이해가 어떻게 녹아들지 이게 궁금해요.
여전한 그 미소 속에 뭔가 더 깊어진 눈빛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좀 되네요.
네, 저도요.
정말 씨에프 퀸이라는 화려한 시작을 넘어서 끊임없이 도전하면서 자기만의 세계를 넓혀온 배우 신민아. 이제는 뭐랄까 사랑스러움과 깊이를 다 가진 진짜 믿고 보는 배우가 되었네요.
앞으로 로맨틱 코미디하고 또 진지한 정극 그 사이에서 그녀가 또 어떤 새로운 얼굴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혹시 당신은 그녀가 다음엔 어떤 역할에 도전해서 우리에게 또 다른 감동이나 신선한 재미를 선사하길 바라시나요? 그녀의 다음 발걸음을 함께 지켜보는 것도 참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